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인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경기도 광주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쏘나타 DM8입니다. 금일 시공은 쏘나타 DM8 차량에 투폴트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쏘나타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 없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안 쉬워하시고 불편해 하셨습니다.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 방문 소나타 DFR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셨을 때도 이렇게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는 버튼 장치라든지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실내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원터치 눌러주시면 트렁크도 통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경기도 광주 방문 쏘나타 DM8 차량의 2폴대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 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 통에 나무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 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눌러 주시게 되면 트렁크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 전동 쇼바가 하나, 두개 설치가 되어서 투폴대 전동 트렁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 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인이었습니다.